빈예서은 최근 일본과 한국에서 열린 주요 행사에서 MVP로 선정되며 양국을 아우르는 주목을 받았다. 무대에서의 눈부신 퍼포먼스와 강렬한 존재감은 그녀를 단숨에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뜨거운 화제로 만들었다. 언론과 팬들은 그녀의 탁월한 무대 실력뿐 아니라 진솔한 태도와 따뜻한 성격에 매료되었다. 행사가 끝난 직후 빈예서은 예상치 못한 전화를 받았다. 발신자는 KBS 관계자였다. 처음에는 어떤 일인지 몰라 당황했지만 곧 KBS 특별 프로그램 출연 제안이라는 소식을 듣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이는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아티스트로서 그녀에게 특별한 기회이자 도전이었다. KBS가 제안한 프로그램은 단순한 음악 방송이 아니었다. 이 특별 프로그램은 빈예서의 다재다능함과 음악적 감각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독창적인 기획이었다. KBS 관계자는 그녀의 무대에서의 에너지와 대중적 매력을 극찬하며 이번 프로그램은 빈예서 씨의 이미지를 한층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하지만 빈예서의 상황은 간단하지 않았다. 그녀는 대중적 인기를 넘어 학업이라는 또 다른 중요한 목표를 가지고 있었다. 이미 그녀의 아버지는 빈예서의 학업을 우선순위에 두며 다수의 광고 계약과 방송 출연 요청을 정중히 거절한 상황이었다. 그러나 KBS의 이번 제안은 평소와는 달랐다. 방송국 관계자들은 프로그램이 빈예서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라고 설득하며 그녀의 참여를 강력히 요청했다. 빈예서의 팬들은 그녀가 KBS 프로그램에 출연할 가능성에 흥분하며 기대감을 나타냈다. SNS에서는 다현이 꼭 KBS에서 보고 싶어요 라는 메시지가 끊임없이 올라왔고 팬들은 그녀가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길 바랐다. 하지만 동시에 팬들은 그녀가 학업과 커리어 사이에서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응원하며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였다. 빈예서은 이 제안에 대해 심사숙고하고 있다고 밝혔다. 그녀는 저에게 주어진 모든 기회가 감사하지만 신중하게 판단하고 결정하고 싶습니다라고 말했다. 어린 나이에 큰 사랑을 받는 스타로 성장했지만 그녀는 항상 겸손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를 유지했다. 이번 제안은 그녀의 커리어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컸지만 동시에 그녀의 삶의 균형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순간이기도 했다. 빈예서은 학업에 전념하는 동안에도 자신의 음악적 꿈을 계속 키워나가고 있다. 그녀는 학업과 연예 활동을 병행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신이 나아갈 방향을 고민하고 있다. 그녀의 아버지도 우리 다현이가 최선을 다해 자신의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곁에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녀를 전폭적으로 지원했다.